아호! 스컬스 해적선이 나가신다! 아호!
파도가 철썩이면 빛나는 길이 열려 해적의 문명 바로 따라간다, 바로 따라 떠난다. 뜨거운 태양 아래 해적들의 거친 야망, 전설의 보물 찾으러 간다. 괴수를 만나는 모험을 떠나자.
물보레 대왕고래 풍화 살랑살랑 가오리.
그것은 오직 해적만을 위한 아찔하고 짜릿한 멋진 순간. 아호이 아호이! 돛을 올리고 바람을 갈라라. 해적이 가는 길 두려울 건 없어라. 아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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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호이!
캡틴 스컬스, 도대체 보물은 어디 있을까?
기다려 피피. 이 바다는 가장 용감한 해적에게 기회를 줄 거야.
어이 피피, 그 전까지 실력을 기르는 거 어때?
루비! 오, 전설 속에 숨겨진 보물 번쩍번쩍 눈부신 빛나는 보석. 어디에? 바닷속 동굴 속 깊이 갇혔겠지. 느낌이 좋아. 가까이 왔어. 지켜봐. 파도가 철썩이면 심장이 요동친다. 오늘도 우린 바로 따라간다. 수평선 저 너머 세상의 끝까지.
주먹을 쥐고 칼을 높이 들고
함성 소리 더 크게 질러라.
스컬스 해적단 전투 준비! 아, 이게 무슨 소리지?
이게 무슨 소리지? 이 기괴한 불나팔 예전에도 들은 적이 있어.
이 소리는 바로 바다의 목대락당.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침범했지?
캡틴 애꾸!
하! 내 이름을 알고 있다니 영광이군.
모를 수가 있나? 해적 중에서도 가장 무법천지인 크라켄 해적단의 두목?
그런데도 여기까지 오다니 용감하군. 여긴 우리 바다야!
<laughs> 해적에게 그런 게 어딨나? 우린 보물을 찾으러 왔을 뿐.
그 보물은 우리 거야. 너흰 근처도 갈 수 없어!
훔친 보물이 너희 거라니 여전히 고약하군.
그럼 할 수 없지. 크라켄 해적단!
하! 스컬스 해적단! 돌격!
돌격! 우리의 멍청한 맛이 어떠냐? 어서 와! 덤벼! 똑같은 녀석들은 뭐야? 좋아! 한꺼번에 상대해주지!
안녕, 빨간 부츠.
안녕, 오징어.
나도 몸 좀 풀어볼까?
저들을 도와야 할 것 같은데?
물론이지. 먼저 널 없앤 후.
결투는 지금부터야. 용감한 해적 친구들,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해!
우리 힘을 모아서 이 고약한 해적을 혼쭐 낸다고!
모두 물총 준비 됐지? 그럼 발사!
이런 비밀 병기가 있었다니!
<laughs> 너희는 우리의 적수가 되지 못해!
오늘은 내가 이렇게 사라지지만 반드시 다시 오겠어. 그땐 너희를 혼쭐 내주마!
<laughs> 마지막까지 허풍 떠는 걸 보니 정말 무서운가 보군.
<laughs> 하지만 그냥 갈 수는 없지. 이 바다의 보물을 지키는 자는 따로 있거든.
허풍 좀 그만 떨어!
위대한 거대 괴물 크라켄이여.
저 녀석들 불이 나게 도망치는데?
하! 겁쟁이들!
하! 겁쟁이들! 캡틴 스컬스, 그런데 아까 애꾸가 한 말이 뭐지? 거대 괴물 크라켄?
그건 전설 속의 괴물이야. 마치 거대한 문어처럼 생겨서 여러 개의 발엔 말판이 있고.
캡틴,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돼.
나도 본 적은 없지만
이제 곧 보게 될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캡틴, 뒤를 돌아봐.
거대 괴물 크라켄!
이런 괴물을 본 적이 없어.
우린 꼼짝없이 당할 거야! 아! 살려줘!
배가 침몰하겠어. 캡틴, 무슨 방법이 없겠어?
우리 힘만으론 부족해. 또 한 번 다 같이 힘을 합치는 수밖에. 비밀 병기를 쓸 때가 왔어.
스컬스의 워터 캐논? 좋아.
해적 친구들의 도움이 또 한 번 필요해. 내 신호에 맞춰 물총으로 저 크라켄을 공격하는 거야. 할 수 있지? 좋아. 그럼 시작한다. 셋, 둘, 하나, 발사! 조금만 더 힘을 내!
저길 봐! 보물이야!
보물은 크라켄 괴물이 숨겨두고 있었어.
예! 우리 용감한 해적 친구들 덕분에 우리가 보물을 찾았어. 잘했어.
예!
자, 그럼 보물을 싣고 다시 항해를 떠나볼까?
Aye, Captain!
우리 영광의 상처를 입은 스컬스 해적의 깃발을 높이 올리고
Aye, Captain!
모두 전진! 파도가 철썩이며 빛나는 길이 열려 해적의 운명 파도 따라간다. 친구를 만나는 모험을 떠나가.
돌고래처 대왕고래 부와 살랑살랑 가보리.
그것은 오직 해적만을 위한 아찔하고 짜릿한 멋진 순간. 아호이! 아호이! 돛을 올리고 바람을 갈라라. 해적이 가는 길 두려울 건 없어라. 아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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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호이!
저길 봐! 크라켄 해적들이 헤엄치고 있어!
저들을 구해줘. 오늘 기쁜 날이니까 살려주자고.
Aye, Captain!
오, 전설 속에 숨겨진 보물 찾아라. 번쩍번쩍 눈부신 빛나는 보석. 바닷속 동굴 속 깊이 약속했지. 느낌이 좋아. 이번엔 가까이 와서 지켜봐.
파도가 되썩이면 심장이 요동친다. 오늘도 우린 파도 따라간다. 수평선 저 너머 세상의 끝까지.
선박을 쥐고 칼 높이 들고
함성 소리 더 크게 질러라. 돛을 올리고 바다를 갈라하라. 해적이 가는 길 두려울 건 없어라. 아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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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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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